그런 정책 그런 부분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성을 많이 가졌던 부분을 우리가 정책으로 좀 정리를 했었습니다. 이 정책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되려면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문제가 뭔지를 알고 정의를 내려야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개발해서 만들어낼 수 있겠죠. 문제를 정의 내려보고 그리고 또 이제 정책 의제를 형성해보는 단계가 1단계였어요. 적인 2단계는 정책 형성 단계가 됩니다. 만들어진 그런 정책 형성, 만들어진 정책을 채택하는 과정을 3단계 정책 채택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렇게 되고 나면 4단계에서는 채택된 정책을 집행해보는 단계가 이루어집니다. 그게 이제 4단계이고, 그리고는 5단계 집행해보고 5단계 문제가 해결됐는지를 평가해본다. 그래서 좀 앤더슨의 5단계는 좀 중요한 것 같아요.